스마트봉 운동 연구원장 주상숙입니다. 오늘은 에, 스마트 에, 미니 스틱봉을 가지고 하는 운동법을 설명을 상세하게 올리겠습니다. 한 개 가지고 하셔도 되고 두 개 가지고 해도 되는데 일단은 한 개 가지고 하는 쪽으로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거는 배입니다. 배를 꾹 눌러 가지고 배꼽 주변도 좋고 그 다음 위장 주변도 좋고 꾹 누르면은 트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만은 좋고, 그 다음에 변비가 있으신 분은 왼쪽 배 아래 이걸 꾹 눌러 주시면 상당히 좋고요. 그 다음에 목이 불편하신 분은 목 주변에 대고 요렇게 꾹꾹 누르시면은 처음에는 아픕니다. 귀 뒤에 요렇게 여기는 풍지, 풍문 등 그 중요 경락이 있거든요. 여기를 눌러주시면 좋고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발이 상당히 발가락이 중요한데 발가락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은 발가락을 위에서 마사지 하듯이 눌러주는 방법이 있고, 그 다음에 발가락 아래 놓고 요거는 서가지고 예, 까치발 하듯이 요렇게 지그시 눌러주면은 발가락이 마사지가 됩니다. 더 좋은 방법은 요걸 가지고 발끝을 요렇게 쳐도 됩니다. 치면은 처음에는 아픈 것 같아도 자꾸 치면 자극이 돼가 발가락의 힘이 세지는데, 특히 노인들은 예, 발가락의 힘이 약해집니다. 약해지는데 그거를 키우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하루에 몇 분씩 조금씩 하면 좋아지거든요. 그래서 이 발가락이 잘 구부러져야 됩니다. 이게 이게 어떤 분은 안 구부러지거든요. 구부러져 가지고 여기서 당겼을 때 보통은 당기면 이렇게 넘어갑니다. 넘어가면 약한 기고, 당기는데도 안 당겨질 정도로 강하게 돼야 되거든요. 그래서 요거 하고, 그 다음에 발가락만 하지 말고 발 측면 여기서부터 이거를 때려도 되고 눌러도 되고요. 그 다음에 반대쪽에는 때릴 수도 있는데 그보다 좋은 방법은 바닥에 놓고 내가 발을 얹어 가지고 이쪽 발을 얹어서 요렇게 마사지 하면은 힘 안 들고 자극이 됩니다. 그러면은 발 전체에 작용이 되거든요. 그렇고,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가 평생 우리가 걸어 다니면서 촛대뼈 바로 좌측입니다. 여기는 촛대뼈 우측되고, 여기를 때리는 방법도 있는데 요거는 약하거든요. 요럴 때는 내 체중을 이용해서 요렇게 바로 놓으면은 촛대뼈가 아프고 약간 사십오 도 방향에서 체중을 실으면 굉장히 아픕니다. 근데 이걸 살살 체중을 조절해 가면서 그래 하시면은 이게 풀리거든요. 무릎 아프신 분 이게 하면 상당히 좋습니다. 그 다음에 무릎 가까이에도 요거 하시고요. 그 다음에 무릎 아프신 분은 이 허벅지 여 근육도 굳어 있거든요. 요거를 푸는 방법은 제가 누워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요것도 누워 가지고 요 옆에 놓고 체중을 요렇게 실으면은 처음에는 아픕니다. 아픈데 요걸 자꾸 하다 보면은 여기 풀리거든요. 그래서 이러면은 발가락, 촛대뼈 부근, 종아리 부근, 허벅지 이렇게 뭉친 근육을 풀면은 다리 문제는 이제 해결되는데, 그 다음에 종아리가 또 하지 정맥류나 그래 있는 사람은 종아리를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해서 손으로, 손으로 누르면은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여기는 케이투 비행장 옆이고 비행기 소리가 나네요. 그 다음에 불로 고분군입니다. 경치도 참 좋네요. 그죠? 그러면은 종아리 푸는 데는 이 이상 좋은 게 없습니다. 요 가운데 놓고 또는 약간 밑에 놓고 해도 되고요. 그 다음에 허벅지는 이것도 허벅지도 세게 눌러도 되고 시간 있을 때 자꾸 때리면 풀려져가, 이 허벅지는 평소에는 부드럽고 힘을 쓸 때는 힘을 딱 받을 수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 하고 이렇게 자꾸 풀면은 내 몸이 어떻게 돼야 되느냐. 아마 지금 에, 일반적으로 나이가 오십 대, 육십 대 이래 되면은 몸이 굳어지거든요. 굳어지는 거는 뭘 보면 하냐면은 손을 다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내려봅니다. 근데 대부분이 요 정도밖에 안 되고 이걸 못 잡는 사람도 있어요. 잡고 내릴 수 있으면은 유연해진 거거든요. 허리 힘도 그렇고 다리도 그렇고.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스마트봉 운동을 한 십여 년 해가지고 나름대로 뭐 유연해졌다 하는데 한번 시범을 보일게요. 처음에는 한쪽 다리를 요래 가지고 요렇게 한번 눌러보시고 되지요. 근데 보통 사람들은 제가 지금 칠십 대 초반인데 안 됩니다, 이거는. 그리고 이쪽 다리도 할게요. 하고 그 다음에 두 개 다 다 다리 해보겠습니다.
어때요? 유연하지요? 요거는 저도 뭐 공직생활을 한 삼십오 년 하고 퇴직하고부터 그동안 몸이 목 디스크라든지 퇴행성 관절염, 그 다음 위장병, 여러 가지 몸이 아파서 이런 이제 운동법을 공부하다 보니까 개발하게 되는데, 예, 나이 들으면은 요가 교실에 갈 수도 없고 헬스장에 갈 수도 없고 뭐 산에 아니면은 걷기나 등산만 하는데 등산도 나이가 많으면 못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요거는 집에서 주로 앉거나 누워서 혼자 편안하게 자유롭게 하면서도 효과가 높은 그런 운동법으로 제가 개발했고, 운동기구는 요거는 오늘 미니 스틱입니다만은 요거는 가방에 이어 다니면서 휴대할 수도 있고 전체적으로 한 열 몇 가지를 만드는데, 에, 수시로, 어, 기회를 만들어서, 어, 설명을 드리도록 하는데, 요런 경우는 머리를 때리면은 요 백회혈이잖아요. 보통 나이 들면은 치매 중풍을 걱정하는데 여기 백회 자리에다가 두드리면은 중풍도 예방되고 치매도 예방되고, 그 다음에 얼굴을, 얼굴을 또 주름이 걱정되면은 요거를 가지고 특히 눈 쪽에 주름 많이 잡히거든요. 눈 주변 이거 태양열이라고 하는 요 누르면 온풍한 자리가 있습니다. 요 자리에다 대고 자꾸 눌러주고, 그 다음에 요 눈썹 자리 있죠. 눈썹 자리에다가 대고 자극, 처음에는 아픕니다. 그 나중에 시원하거든요. 그 다음에 눈이 건조한 사람은 여기에 눈물 샘 자리인데 여기에 눈머리거든요. 여기를 요렇게 해주시고, 그 다음 밑에 아랫뼈가 또 있습니다. 요 아랫뼈에 대고 요렇게 문질러 주고 그러면 좋거든요. 그 다음에 턱이 자꾸 처져 가지고 이중턱이 되시는 분은 여기에 놓고 요렇게 마사지를 해주면 좋겠죠. 뭐 이렇게 눌러도 좋고 손으로 해도 좋고, 아니면은 바닥에 놓고 뺨을 문질러도 좋고, 그 다음에 이마에 주름 자꾸 잡히면은 이마를 이렇게 해도 되고 땅에다 엎드려 가지고 이렇게 돌려도 좋고요. 그 다음에 한 가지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만은, 이 길은 그 사람의 건강의 척도입니다. 귀를 잡아 당기거나 옆으로 당기거나 위로 당기거나 접어 가지고 안 아파야 됩니다. 부드러워야 되거든요. 그 나이 드신 분들은 이게 의외로 많이 아파요. 그럴 때는 손으로도 물론 잡아 당기지만은 이걸 가지고 막 미세요. 밀고 하면은 빠른 시간 안에 부드러워지고 온몸이 전체적으로 부드러워집니다. 그래서 이 스마트봉 운동의 목표는 본인이 알지만서도 외부적으로 알 수 있는 방법은 몸이 얼만큼 부드러워졌는가, 이거를 해가지고 걷거나, 그 다음에 더 잘하면은 다리를 벌려 가지고도 이마가 데이면 되거든요. 배까지는 무리, 무리하게 안 데이 됩니다. 요가 선생들은 배가 데이지만 보통적으로는 이마만 데이도 괜찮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하면은 상당히 좋아지거든요. 오늘은 이제 이 스티커 하나만 가지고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뭐 보다시피 뭐 만약 돈으로 따져도 이거는 뭐 값도 얼마 안 하고 누구든지 휴대해 가지고 할 수 있으면 상당히 좋은데, 뭐 자세한 것은 전화를 주시면은 설명을 다시 올리겠습니다. 오늘 대단히 감사합니다.